컵밥거리 이미 시작된 것 같긴 한데 근데 와플도 맛있다는 얘기가 많긴 했어.
나는 커플. 아, 커플이래.
아, <laughs> 나는 커플.
컵밥. <laughs>
패션템. 오늘 노량진 데이트이기 때문에 노량진에 맞는 OOTD를 갖춰줍니다. 안경은 필수죠?
안녕하세요. 알이 좀 큰 거네.
커. 어떡해.
살짝 아니야. 아니야, 지금 딱 좋아.
어떡해, 나 너무 이상한 애 같아.
지금 여기서 앉아서 공부해야 될 것 같거든.
아, 진짜.
자.
어떡해, 우리 이거 괜찮은 거야? 진정한 컵밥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에? 브라키! 상점이 엄청 많아.
아, 이거 사서 먹어야 되나?
서서 먹는 것도 있고 내가 알아본 바로는 먹는 데가 또 따로 있어. 컵밥거리는 밑에를 봐야 돼. 베트남 쌀국수에서 면을 볶아서 하는 곳이고 여기는 민수야 삼겹살 김치 컵밥이지. 그런 밥류를 볶아서 하는 데야.
우와, 되게 좋다, 여기.
여기 이런 데 앉아가지고 여기 안내도 같은 것도 있고.
아, 이런 데 앉아서 먹는 거야?
생각보다 잘 해놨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라운드 1.
<laughs> 나 이제 안경이 점점 내려와.
어?
안경이 점점 내려와.
아, 간지하게.
사람 많은 데로 가자. 사람 많은 데로. 뭔가 할 거면은 하나 해서 그냥 나눠 먹고 있어. 알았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알았어.
하나 나눠 먹고 떡볶이 먹을까? 그러면?
그럴까?
아니면 토스트나.
아, 그 여러 개를 먹자, 오늘.
그러니까 그런 살짝 그런 스타일.
여러 개를. 그러면은 컵밥 하나 해가지고 같이 나눠 먹고, 토스트 해서 나눠 먹고, 떡볶이 해서 나눠 먹고. 햄떡갈비 치즈.
아니면
아니면은 참치 콘마요는 어때?
참치콘마요도 좋아. 모짜렐라 치즈 포함할래?
아니야, 아니야. 치즈 별로야.
그러니까 말이야. 나도 별로야.
그러면 민수야, 참치 콘마요 날치알 치즈에다가
그냥 지영이가 먹고 싶은 거 얘기해봐.
참치 콘마요 날치알 치즈.
그러니까 그걸로 하자.
날치알 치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치콘마요 날치알 치즈로
왜 그런 걸 준비하냐?
처음이지. 야무지게 맛있게 해주세요.
뭐 야무지게 맛있게 해달라고?
네.
야무지게 어떻게 맛있게 해달라고?
지금 사장님께서 야무지게 맛있게 해주시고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안경이 잘 어울려요?
비벼.
비벼, 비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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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있어.
맛있어.
네, 맛있어요.
놀라운 건 나 나오기 직전에 집에서 밥 한 공기 다 먹고 왔다.
다 먹을 수 있지?
응, 당연하지. 내 양이 늘었다는 소리야.
운동해서 그래, 요즘. 어제 운동했지?
응. 어제 어깨.
아.
헤이. <laughs>
<laughs>
아,
음.
끝.
맛있게 드셨지?
네, 너무 맛있네요.
네.
야무닥지게 비벼서 맛있는 거야?
네.
<laughs>
그럼 저희는 떡볶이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진짜?
음,
어머.
카레 맛 나. 맛있는 좀 하루야.
응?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좀.
Tastes like chili, Philly, dilly. Tastes like chili, chili, Philly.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
야무지게 먹었다. 시대를 거슬러 올라간 것 같은데? 입장. 어, 헤이. 아, 이거 타이밍 맞춰서 이거 해볼래? 잠깐.
다 했어, 가자.
잠깐 안경 쉬는 타임. <clears throat> 카페에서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근데 여기 보는 게 아니라 여기 봐야 된다.
나 스코아니야.
<laughs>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이따가 토스트 먹고 와플 먹고 PC방을 가던가 아니면 노량진에 있는 모든 거를 한번
응. 누려보겠습니다.
Let's go. 우리가 오늘 공부할 것은 flirting 미소에 관한 것입니다. 수지 flirting 미소 알아?
응?
수지 flirting 미소 하는 거?
수플?
응, 수플. 이렇게 하고 웃는데 앞니만 살짝 보이게 하는 거야. <laughs> 이게 맞나? 아, 이렇게 해서 봐봐. 약간 어떻게 하더라?
아, 이런 거구나. 그냥 이러고 있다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
응.
그러면 이러고 있다가. <laughs>
<laughs> 그 공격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런 모습까지 귀여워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라, 이런 깊은 뜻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
그런 거 같아. 이렇게 서로 서로 flirting 하자 그러면 이러겠다.
이거 거침없 지붕 뚫고 화이팅인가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협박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안경 쓰는 사람 습관이 뭘까? 이렇게는 안 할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아니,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살짝 여기가 흘러내려.
응. 이렇게 자꾸 나도 계속 이렇게 되더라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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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냥.
이렇게. 나 아까 떡볶이 먹을 때도 자꾸 이렇게 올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살짝 눈물 닦는 스타일로?
약간 <laughs> 그리고 뭔가 이거 할 때 표정이 약간 이렇게 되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맞아, 맞아. 아, 진짜 맞아.
<laughs> 약간 민수야, 우리가 오늘 노량진 데이트 컨셉 데이트인데 이걸 위해서 복장을 어떻게 입었는지 보여주자. 복장. 패션쇼, 일종의 패션쇼죠?
My neck, my back, my neck, my back, my neck, my back. Lick my pussy and my crack. My back, my neck, my back, my neck, my back. Lick my pussy and my crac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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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t. Lick, lick, lick it now. Do, do, do it. Lick, lick, lick it now. Do, do, do it. Lick.